악기 두 개 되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실 만한 악기를 두 대 가지고 와서 좀 비교, 리뷰, 간단하게 준비 없이 한번 빠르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끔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제가 주력으로 쓰는 제 악기입니다. 이게 바하 37 180LT라는 모델이고요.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죠. 뭐 디테일하게 뭐 설명드리기는 조금 얘기가 길어질 것 같고, 아무튼 베스트셀러 중에 베스트셀러 37 시리즈 3개 중에 한 대입니다. 뭐 LT, LR, standard 중에 가장 라이트한 모델이고요. 뭐 여기 이 brass가 이제 두 개라는 게 되게 큰 특징이고, 37 중에서 LR이라는 모델은 reverse reed pipe인데 이게 이 brass가 하나거든요. 근데 LT랑 standard는 두 개인데, 또 LT랑 standard의 차이가 뭐냐고 하면은 이게 가장 lightweight인데 경량 bell이거든요. Bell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보면은 이제 별 마크가 별이 박혀 있으면은 경량 bell입니다. 이게 가벼운 bell이에요. Standard는 그냥 평범한 좀, 그러니까 LT보다 두꺼운 bell이고, 이거는 좀 lightweight 가벼운 bell이라서 소리 내기가 가장 쉽다고 알려져 있는 LT 모델입니다. 이 LT 모델이 제가 이제 한 7, 8년 쓴 것 같은데, 새로 사서 주력으로 쓰고 있는 바하 LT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또 비교를 해드리려고 하는 건 바하면 또 숙명의 라이벌이 있죠. 야마하입니다. 야마하 8310Z 바비슈 시그니처로 잘 알려져 있는 831 8 시리즈. 야마하는 라인업이 1시리즈는 지금 단종돼서 없고 2 시리즈부터 9 시리즈까지 있어요. 2, 3, 4, 5, 6, 7, 8, 9 이렇게 올라가는데 9 시리즈 바로 밑에 8 시리즈 프로페셔널 모델이고 골드 라카 모델입니다. 정말 프로페셔널이 가장 많이 쓰는 악기 중에 하나고 항상 비교가 되는 야마하 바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310Z는 지금 골드 라카고요. 8310ZS라고 써있는 거는 silver finish예요. Silver finish는 은 도금으로 마감을 했다는 거고요. 이건 라카 finish입니다. Z는 그냥 Z라고만 써져 있는 거는 라카로 마감을 한 겁니다. 이 마감은 이게 골드가 금이 아니고 라카입니다. 라카로 칠해서 이것도 야마하에서 가장 lightweight한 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8335LA라고 웨인 버그론 시그니처 모델하고 바비슈 시그니처 8310Z가 가장 가벼운 경량 트럼펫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commercial, 이제 뭐 세션이나 뭐 고음, higher들 이제 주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악기고요. 트럼펫이 아무래도 소리가 내기 힘든 악기다 보니까 이 가벼운 악기들이 또 좀 되게 고음이나 아니면 뭐 스태미너적으로 경량이기 때문에 좀 입술에 제일 부하가 좀 덜하다고 알려져 있는 악기고요. 이것도 바하에서 가장 얇은 악기 중에 하나죠. 이거랑 뭐 10 commercial이라는 악기도 굉장히 얇다고 알고 있는데 저도 불어봤는데 얘랑 걔랑 아마 가장 제일 light 경량일 것 같아요. 제일 가벼운 악기 중에 하나고요. 바하 37 LT 바비슈 8310Z 모델입니다. 예, 락하고 얘는 실버입니다. 얘는 실버 도금입니다. 은인데 제가 이렇게 좀 검은빛을 좋아해서 밖에 이렇게 좀 꺼내놓고 하다 보니까 좀 거무튀튀하게 변했는데 얘도 원래 반짝반짝 빛나는 실버 은입니다. 예. 이거는 폴리시로, 실버 폴리시로 닦아주면 금방 또 새 것처럼 반짝반짝 빛납니다. 예. 그래서 한번 차이점을 짧게 한번, 짧고 굵게 한번 하고 소리 마지막 사운드 차이까지 한번 해서 제가 느끼는 차이점 그리고 눈에 보여지는 차이점 한번 짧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830Z lacquer gold고요. Lacquer gold고요. 그 다음에 바하는 실버. 예, 이 차이가 있을 거고, 그리고 제일 눈에 띄는 이제 외형적인 특징은 브라스가 없죠. 브라스가 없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바하는 이렇게 브라스가, 예, 있죠. 이 지지대인데 이게 있음으로써 뭐 소리를 더 이렇게 딱 잡아준다라는 그런 뭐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뭐 체감은 사실 그렇게 많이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뭐 이거 하나짜리도 아까 말씀드린 LR 하나짜리도 불어보고 두 개짜리 다 불어봤는데 요거로서의 좀 뭐 체감은 특별하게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 브라스가 없음으로써 8310이 소리가 더 뭐 시원시원하게 나간다라는 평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는 잘 못 느끼겠고, 그리고 또 외형적인 큰 차이가 여기는 워터 키가 이렇게 누르면 침이 빠지는 거죠. 워터 키가 여기 메인 슬라이드에도 있고 그 다음에 3번 슬라이드에도 있어요. 이 워터 키가. 바하는 워터 키가 하나 있는데 여기 메인 슬라이드만 있고 여기는 3번 슬라이드는 없고, 대신 어떤 식으로 빠지나 하면은 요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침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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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박아야 돼요. 이건 좀 단점으로 느껴야 하시는 연주자분들이 많은데, 너무 세게 불면은 이게 압력 때문에 막 호흡이 막 되게 세게 보내시는 분들이 이게 가끔 뽕 하고 날아가요, 연주 중에. 네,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이유 때문에 바하가 여기 워터 키를 안 달고 채택을 안 하고 여기를 그냥 수동으로 빼서 다시 하고 다시 끼고 뭐 이런 스타일로 만든 것 같은데 뭐 이유는 있겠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야마하가 개인적으로 워터 키가 이렇게 있는 게 수월하죠. 손만 까딱까딱 하면 침 빠지니까 이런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는 이 핑거 버튼이 옛날에는 제가 알기로는 저도 야마하를 맨 처음 악기 시작할 때 주력으로 썼었거든요. 저도 8 시리즈로 악기를 시작했는데 요게 조금 제가 한번 아까 이렇게 대보니까, 정확하게 대보니까 뭐 이렇게 크기가 다르진 않더라고요. 크기가 정확하게 똑같은 것 같은데 이 자개의 모양 때문에 그런지, 좀 다르죠.
자기 모양 때문에 그런지 이게 야마하가 일본 악기다 보니까 좀 동양인들 뭐 손에 이렇게 잘 맞는다, 이렇게 오밀조밀 동양인들 손이 작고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은 손이 크다 보니까 요건 좀 넓고 요건 약간 좁아서 아시아인들한테는 야마하가 잘 만든다, 이 fingering이 더 편하다라는 그 소문이 예전에 있었거든요. 저도 제가 야마하 불어보면 이게 좀 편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좀 좁구나, 이 핑거 버튼 이 간격들이, 그래서 이게 편하구나라고 느꼈었는데 재보니까 똑같더라고요. 똑같은데 이 핑거 이 자개 모양이 자세히 보면 이건 안 올라와 있는데 바하는 이렇게 좀 약간 좀 올라와 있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지 몰라도 아무튼 요게 좀 아시아, 그러니까 작은 손에 더 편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확실히 제가 아까도 연주해보고 해보니까 플레이 해보니까 요게 조금 저한테는 좀 잘 맞고, 그 다음에 여기 뭐 finger hook, 뭐 핑거 후크도 모양이 다르죠. 이게 좀 크고 길고 얘는 좀 짤뚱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엄지손가락 엄지걸이도 여기는 완전히 대칭되는 U자 모양인데 바하는 여기가 좀 더 길죠. 여기가 더 길고, 네. 잡았을 때 저는 이제 이 악기를 주려고 오래 사용했으니까 뭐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은 제가 익숙해서 이게 더 편한데, 야마하를 딱 잡아보면 이 U자 무릎 훅이 더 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좀 기울었어요. 앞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뭔가 그 인체공학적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런 것도 되게 신경 쓴 것 같고, 여기 오링하고 여기 바하의 오링은 앞에 3번 슬라이드 오링은 똑같죠. 링은 똑같고, 그 다음에 스탑 너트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걸리는 거, 슬라이드가 안 떨어지게 걸리는 게, 이게 바하는 딱 이런 식이에요. 이런 형식. 이런 모양이면 거의 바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벤지인가 또 몇 가지 브랜드가 이런 모양으로 채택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바하의 약간 좀 시그니처 같은 그런 형태가 아닌가, 이렇게 걸리는 모양이고, 그 다음에 야마하는 스탑 너트가 아까처럼 그렇게 거추장스럽게 안 돼 있죠. 이건 딱 누르면 스탑 너트가 어디인지 좀 숨어 있어요. 여기에 딱 걸리게, 이 부분에 딱 걸리게. 되게 심플하죠. 심플하고 예뻐요. 이렇게 딱 이렇게 걸리게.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형적으로 딱 봤을 때 되게 깔끔해요. 야마하가 깔끔하고, 바하는 좀 클래시컬한 것 같아요. 옛날 좀 올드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근데 어찌됐든 바하가 더 회사는 야마하보다 오래됐으니까, 예, 오래됐으니까 뭔가 이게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고, 예, 그 다음에 야마하는 약간 세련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덜어낼 부분들 덜어내고, 예, 깔끔하게 좀 불편했던 바하에서 불필요했던 부분들, 불편했던 부분들을 조금 업그레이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거 외에는 이렇게 보면은 그냥 트럼펫 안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그냥 같은 모양의 트럼펫처럼 보입니다. 예.
예, 뭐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특별한 차이는 벨 크기는 아까 보니까 같더라고요. 예, 이렇게 돼 보니까 같아요. 벨 크기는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보다는 일단 소리, 예, 짧게 한번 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야마하 8310Z입니다. 야마하. 네, 빵빵빵 뭐 잘 받아줍니다. 호흡도 잘 받아주고 되게 빠릿빠릿하고, 예, 호흡도 잘 나가고, 예, 8310Z 뭐 워낙 뭐 베스트셀러니까요. 야마하에서 굉장히 많이 팔린 악기고 밸런스도 되게 좋고 울림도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바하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생길지. 네, 뭐 이런 식의 뭐 차이가 있고, 뭐 이렇게 핸드폰으로 녹음해서 나가는 소리는 어떻게 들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잘 모르겠는데 제가 부는 사람으로서의 차이점은 좀 확연하게 느껴지는 점들이 있어요. 예, 뭐 제가 예전에 야마하를 쓰다가 바하로 다시 돌아온 부분이기도 한데, 야마하는 확실히 음정이 되게 좋아요. 그 음정이 좋고, 여기서도 아까 불었을 때 조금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악기 자체가 음색을 좀 잡아주는 좀 이게 뭐라고 해야 정갈하게 조금 악기 자체가 좀 음색을 컨트롤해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좀 정제된 느낌? 정제된 느낌이 있어요. 뭔가 내가 막 불어도 약간 악기가 좀, 이건, 이런 건, 이 정도는 내가 좀 해결해 줄게 라고 좀 정제되게 정리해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예, 그런 느낌이 있고, 음정이 되게 좋고요. 좋고, 그래서 뭐 안정적이에요. 연주자들이 언제나 믿고, 악기한테 의지해가지고, 너는 그냥 편하게 플레이해. 내가 나머지 좀 어려운 부분들은 조금 내가 조금 컨트롤 해줄게 라는 그 안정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예, 그런 느낌이 있고, 그럼에도 저는 이제 <laughs> 왜 바하를 그러면 사용하고 있냐? 바하는 조금 뭐라고 해야지? 좀 날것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오히려? 예. 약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느끼거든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야마하는 조금 약간 그 모범생 같은 그 선생님 같은 느낌이 있는데, 바하는 좀 제가 디테일한 컨디션에 따라서 되게 아무튼 매력이 있어요. 얘가 좀 받아주는 것들이 얘는 좀 음정도 야마하보다는 좀 덜 나오는 것 같고 고음들도 얘는 많이 높거든요. 고음 피치에서 아무래도 고음에서 힘을 많이 주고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고음 피치에서 얘는 어느 정도 음을 좀 낮춰주는 이 악기 자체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좀 끌어내려주는 느낌이 있어요. 되게 정확한 음정을 가려고 하는. 근데 얘는 그냥 높여서 불면 한없이 그냥 높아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냥 표현하고 싶은 느낌은 야마하는 누가 불어도 약간 좀 비슷한, 그러니까 세팅이 비슷하면, 물론 사람마다 톤이 다르기 때문에 음색이 다르겠지만, 약간 누가 불어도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불리는 느낌이 있다고 하면, 바하는 부는 사람들마다 되게 다른 느낌? 똑같은 세팅이라도, 예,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좀 벨 전체가 다 막 바람 넣었을 때 다 받아주는 느낌이 좀 있고, 얘는 조금 이렇게 이게 닿으면 한 요 정도에서 떨려주면서 호흡을 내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불다가, 그러니까 얘를 불다가 얘를 불면은 되게 호흡도 잘 받아주고 막 자신감 있게 쌩쌩 불 수 있을 것 같은, 불 것 같은 느낌인데, 또 얘를 불다가 얘를 불면 저는 개인적으로, 네, 죄송합니다. 네, 되게 흥분해서 열심히 up돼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전화가 와서 끊어져서 끊겼습니다. 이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튼 야마하 요즘에 인기가 대단한데 바하는 악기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리고 제가 또 산지가 오래됐고 얘는 아마 2세대, 3세대 최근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친한 형님의 악기인데 제가 허락을 받고 리뷰를 하고 있고 지금 가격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방금 이걸 찍기 전에 인터넷 가격으로 찾아보니까 제가 또 더 디테일한 업데이트된 정보가 있으면 댓글이나 이런 데다 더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기는 <clears throat> 480에서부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제가 살 때만 해도 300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400 후반대까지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바하 <clears throat> LT 모델, 그리고 LT는 이제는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단종된 걸로. 예, 그래서 스탠다드랑 바하 37 스탠다드랑 LR만 이제 신형으로 나오는 것 같고, LT는 이제 커스텀으로 경량벨은 따로 주문해야 되는 걸로 추가 비용이 붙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LT 가지신 분들은 소장하시면 값어치가 좀 올라갈 것 같은 개인적인 의견이 있고요. 아무튼 얘는 한 400, 최저가 보면은 400, 2, 30부터 480까지 인터넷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 8310Z는 349만 원인가 후반 300 중반대로 책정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8310Z도 더 올랐을 거예요, 훨씬. 예. 그래서 아마 예전에는 얘랑 얘랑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났었고, 지금도 아마 막상 수입해오면 그렇게 차이 나지 않지 않을까. 예, 얘도 한 400만 원대지 않을까. 300만 원 후반이나 400만 원 초반이나 몇십만 원 정도는 차이 날 것 같은데, 아무튼 같은 급의 같은 가격대 악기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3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실용음악, 재즈, 그다음 클래식에서 두루두루 잘 쓰고 있고, 8320Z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커머셜하게 팝이나 뭐 재즈나 뭐 실용음악 쪽에서 더 많이 인기가 있는 브랜드인데, 불어보면은 사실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어찌됐든 좀 lightweight로 8310Z도 8310도 울림이 되게 좋고, 제가 알기로는 8310ZS 실버 도금으로는 클래식하는 주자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그래서 lightweight, 아무튼 벨이 가볍고 경량이다 보니까 울림도 좋고 소리내기가 편하다 보니까 아무튼 이 악기가 비교 대상군으로 되게 적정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악기도 있는 김에 한번 컨텐츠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 예, 제가 지금 뭐 너무 뭐 디테일한 이런 그 정보랑 이런 계획 없이, 예, 제가 아는 지식들로만 막 너무 주절주절 떠들어대서 뭐 도움이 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딱 악기를 딱 두 개 대놓고 비교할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남겨놓으면 어떨까 해서 급하게 마음 먹은 김에 찍어봤습니다. 예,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뭐 디테일한 정보나 뭐 이런 거 더 아시면 댓글에 이렇게 좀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더 이렇게 보면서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센터였습니다.